초등학교 2학년 2학기 수학 2단원에 보면 드디어 곱셈 구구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더하기와 빼기만 했던 우리 아이들이 곱셈 구구를 배우는 본격적인 단원인데요. 안녕하세요. 엄마쌤 TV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저희 아이가 드디어 초등학교 2학년 2학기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아이가 곱셈을 배우는 과정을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학교가 좀 바쁘기도 했고 또 교사 입장에서 선행학습 관련된 내용을 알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영상을 좀 올리지 못했는데요. 저희 아이가 이제 자기 진도에 맞게 곱셈을 배울 시기가 되어서 아이에게 곱셈을 어떻게 지도하면 좋은지 또 곱셈 지도에서 어떤 점들을 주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영상을 좀 제작해 보고자 합니다. 그동안 제 영상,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구독자님들 또 중간중간 검색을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 보면 함께 아이를 키우고 있는 그런 가정의 부모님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 아이들도 몇 년 전 구독하신 분들 아이들은 2학년이 되었을 것이고요. 최근에 구독해 주신 분들은 또 유치원이나 1학년, 2학년 아이들 학부모님들이 계실 거예요. 아이들 함께 키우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수학 공부에 있어 어려움을 느끼지 않도록 중간중간 아이들을 관찰하고 어떤 도움을 옆에서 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며 아이들을 키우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아이가 이제 2학년 1학기 책을 받아왔더라고요. 학습을 다 마치고 그래서 방학 때 좀 살펴보았는데요. 2학년 1학기 마지막 단원에 곱셈이 살짝 나옵니다. 6단원에 해당되고요. 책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곱셈의 단원 제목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어볼까요? 묶어 세어볼까요? 2의 몇 배를 알아볼까요? 까지 세 가지 정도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부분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어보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여러 개의 수, 사과, 토마토, 오렌지 이렇게 과일 종류들이 많이 나와요. 수박, 딸기 여러 개의 과일 종류들이 많이 나오고 이 과일을 보면서 이 사과는, 토마토는, 딸기는, 수박은 몇 개일까 세어보는, 또 어떤 방식으로 세었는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그런 활동을 주로 합니다.
그럼 대체 이렇게 세어보는 활동을 왜 하는 것일까? 우리가 앞에서 더하기 빼기를 배울 때 1대1 대응을 할 때 이렇게 세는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요. 덧셈, 뺄셈을 지나 곱셈 단원에서 나오는 세어보기 활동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즉 묶어세기, 띄어세기 이런 방법들을 동원해서 곱셈의 개념을 알게 하는 그런 활동에 해당됩니다. 바로 구구단을 외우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런 수를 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해봄으로써 곱셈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또 어렵지 않게 곱셈의 개념에 접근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학년 2학기가 된 친구들도 아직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는 활동이 좀 부족하다는 친구들은 이 부분을 복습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법은 2씩 띄어세기라든지 5개씩 띄어세기, 3씩 묶어서 세기, 그래서 6개씩 묶어 세기, 그래서 5씩 묶어 세었을 때는 50, 15, 20, 4씩 묶어 세었을 때는 4, 8, 12, 16, 3씩 묶어 세기 3, 6, 9, 12 등으로 이렇게 묶어 세는 다양한 띄어세기 방법들을 많이 아이들과 활동을 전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2학기 수학 2단원에 보면 드디어 곱셈 구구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더하기와 빼기만 했던 우리 아이들이 곱셈 구구를 배우는 본격적인 단원인데요. 사실 2학년 1학기 마지막 단원 6단원에 곱셈이 등장합니다. 여기 6단원 곱셈에서는 본격적으로 곱셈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어볼까요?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묶어 세어볼까요? 세 번째, 2의 몇 배를 알아볼까요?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단원이 곱셈식을 알아볼까요? 그 다음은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볼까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즉 2학년 1학기 6단원에서는 곱셈의 아주 기본적인 개념을 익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아마 지금 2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께서는 1단원인 네 자리 수보다 2단원에 나오는 곱셈 구구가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아이가 2학년 1학기에 곱셈의 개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익혔다면 2학년 2학기 2단원에 나오는 곱셈 구구 단원에서는 이런 순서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2단 곱셈 구구를 알아볼까요? 두 번째는 5단 곱셈 구구를 알아볼까요? 세 번째는 3단, 6단 곱셈 구구를 알아볼까요?
이렇게 알아보게 되겠고요. 그 다음은 4단, 8단 곱셈 구구를 알아볼까요? 가 나오고요. 다음으로 7단 곱셈 구구를 알아볼까요? 마지막으로 9단 곱셈 구구를 알아볼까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는 놀이수학이 나오고요. 지난 뒤 1단 곱셈 구구와 0의 곱을 알아볼까요? 해서 마지막으로 곱셈표를 만들어 보고 또 곱셈 구구를 이용한 문제를 해결해 보는 그런 순서로 2학년 2학기 2단원 곱셈 구구의 단원은 이루어집니다. 그럼 이 차례는 우리 곱셈 구구를 알고 있는 모든 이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2단 곱셈 구구가 가장 쉽겠고요. 그 다음은 5단이 되겠습니다. 시계보기 단원에서도 5단 곱셈 구구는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었고요. 다음이 같이 짝을 이루고 있는 3단과 6단 함께 공부를 하는 부분이고요. 4단, 8단도 역시 짝을 이루어 함께 공부를 합니다. 또 7단과 9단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곱셈 구구를 지도하실 때에도 이런 순서로 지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아이들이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이 곱셈을 구구단을 외워야 하는 시기가 오기도 하였습니다. 구구단을 꼭 외워야 한다. 구구단을 억지로 외우게 하면 안 된다. 요즘 이런 이야기들도 많은데 제 입장에서는 어디까지나 교과서에 나오는 부분이 있고 성취 기준 자체에 구구단을 외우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려운 구구단까지 외우는 학생들도 있는데 적어도 2단부터 9단까지는 외우면 좋지 않을까, 학습에 많은 도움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의 곱셈 수업 일정은 먼저 곱셈 지도 과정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묶어세기, 띄어세기 등등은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지 그 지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다양한 장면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다음으로 곱셈 지도 과정에서 적용된 다양한 수학적 원리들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설명을 좀 드릴 계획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기회가 된다면 아이와 직접 책에 나오는 다양한 곱셈 관련 놀이, 곱셈 관련 놀이활동, 놀이수학 등등을 진행해 본 뒤 촬영을 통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곱셈 구구단을 외우는 지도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외우면 아이들이 좀 더 쉽고 편하게 구구단을 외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아이와 함께 이야기하는 영상, 또 아이가 구구단을 외우는 영상 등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학년이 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 나눌 때 가장 수학에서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 구구단 부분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은 그때 그 시절을 떠올리면서 굉장히 부정적인 수학에 대한 느낌을 많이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베란다에 갇혀서 아빠가 다 외울 때까지 못 나오게 했던 아이도 있고, 또 학교에서 구구단을 다 외워야지만 집에 갈 수 있었던 친구도 있었고, 또 구구단을 외울 때까지 빽빽이라고 하죠. 계속 뭔가 적어서 제출을 해야 됐던 그런 경험의 친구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수학에 대한 그런 슬픈 감정에서 벗어나서 좀 더 편하고 재미있게 구구단을 외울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랜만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